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요즘 시장이나 마트 가보면 이 가지가 많이 보일 겁니다. 한 소쿠리 10개 해서 3,000원에 구입했는데요. 이걸로 가지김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가지는 혈압을 낮추고 소화를 돕고 시력 보호에도 아주 좋다고 하거든요. 우리 어머님들 가지 많이 드셔야 할 겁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기분으로 가지김치 시작하겠습니다. 가지 10개 600g이거든요. 이거는 노지가지입니다. 노지가지. 가늘고 색깔도 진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하우스 가지하고는 비교가 안 될 겁니다. 가지는 이제 깨끗이 씻어 왔습니다. 끝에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가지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만 나눕니다. 그리고 또 반으로만 나눕니다. 마트에서 파는 가지는 한 번 더 썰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2등분만 이렇게 해야 됩니다. 가지가 이렇게 큰 것은 3등분 또 해주면 되거든요. 이 노지가지가 완전히 진짜비거든요. 쪽파 반 좀 사용합니다. 쪽파는 한 4, 5cm 간격으로 썰어주면 됩니다. 양파 반 개 사용합니다. 양파는 너무 얇게 썰지 말고요. 약간 두껍게 썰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삭아삭 하거든요. 이렇게 썰었으면 이제 분리를 해주세요. 홍고추 한 개 사용합니다. 홍고추는 이렇게 반으로 나누고요. 또 한 번 반으로 나눠주세요. 이렇게 나눠서 잘잘하게 다져주면 됩니다. 냄비에 물이 끓고 있을 때요, 천일염 수북하게 한 스푼 넣습니다. 이렇게 천일염을 녹여 갖고요, 가지를 데쳐 줄 겁니다. 그러면은 이 가지에 짠기가 스며들면서 아리 맛을 빼고 쫀득한 식감을 주거든요. 아까 썰어 놓은 가지를 잽싸게 데쳐 줄 겁니다. 데치는 시간은 딱 30초입니다. 너무 오래 데치면 안 되거든요. 얼른 불을 끄고요, 가지를 건져줍니다. 찬물에 헹구면 절대 안 됩니다. 채반에다가 식혀줄 겁니다. 펼쳐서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식힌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지가 식을 동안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진 마늘 수북하게 한 스푼, 다진 생강은 3분의 1스푼입니다. 고춧가루 4스푼, 까나리 액젓 3스푼, 아까 소금물에 데쳤기 때문에 액젓은 3스푼이 적당하거든요. 그 다음에 진간장 1스푼, 비장의 무기 양파청 2스푼 사용합니다. 이 양파청이 들어가면요, 고급진 맛이 나고 확실해 봅니다. 양파청이 없으신 분들은요, 매실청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파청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링크 했으니까 꼭 시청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통깨 한 스푼 술술 뿌리고 섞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양념을 섞어 갖고 김치를 담아야지 바로 가지에다가 넣으면은 간이 제각각으로 맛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념을 따로 만들어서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양념이 잘 섞어졌으면은 잠시 두고요. 가지가 노지가지라서 이렇게 갈변이 이렇게 일어나는 겁니다. 완전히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조금씩 들고 세게 짜지 마시고요. 이렇게 적당한 힘을 주면서 짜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제 물컹거리지가 않습니다. 자, 가지 다 짰습니다. 이렇게 가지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거 버리면 안 됩니다. 이거 꼭 한 모금 마시세요. 기운이 팍 솟습니다. 그럼 제가 한 모금 하겠습니다. 아따, 기운이 팍 솟아봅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을 넣어줍니다. 이래갖고 쪽파하고 양파 아까 썰어 놓은 거 넣지 말고 먼저 묻혀주세요. 이렇게요. 먼저 이렇게 살금살금 가볍게 묻혀주세요. 자, 이렇게 다 묻혔으면요, 양파, 쪽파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가볍게 묻혀주면은 가지김치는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맛있게 담아졌는데 안 먹어보면 서운하죠. 제가 한입 하겠습니다. 아따, 쫀득한 식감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그럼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드디어 건강김치 가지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가지를 끓는 물에 담가 아리맛을 빼고 양파청을 넣어 고급진 맛을 내는 겁니다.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가지김치가 마음에 들었다면 응원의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더 기운 내갖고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